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찾아 나온 너희들 진심으로 환영한다. 할아버지는 아직도 치앙마이에서 있어. 아직도 한 20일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계속 우리 날기새 스쿨 녹화해서 보낼 테니까 너희들 잘 들어줘. 오늘은 출애굽기 20장 14절 십계명 중에 일곱 번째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야. 출애굽기 20장 14절 간음하지 말라. 이게 전부야. 간음하지 말라. 91년도에 그때 중국이 개방되기 전인데 할아버지가 중국을 여행할 수 있는, 꽤 오랫동안 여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 그때 북경의 자금성이라고 하는 옛날 황제, 중국 황제들이 살던 그 성을 구경했는데 엄청나게 크더라. 엄청나게 커. 우리나라에도 임금들이 사시던 경복궁이니 이런 데가 있지 않니? 그런데 나라가 크니까 어마어마하게 컸어. 그런데 그때 할아버지 일행 뒤에 그때도 한국 분들이 몇 분 여행을 오셨던 것 같아. 어떤 남자분들이, 할아버지가 돌아보질 않아서 얼굴은 잘 모르겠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 중국 황제는 아내가 3,000명이었대. 아내가 3,000명이었대. 그러니까 어떤 남자 한 분이 또 이렇게 얘기했어. 와, 중국 황제는 되게 행복했겠다. 아내가 3,000명씩이나 되니까 얼마나 행복했을까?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하루 종일 할아버지는 그 말이 이렇게 자꾸 귀에서 맴돌았어. 부인이 3,000명? 그래서 정말 중국 황제는 행복했을까? 그때 할아버지 생각은 달랐어. 중국 황제는 얼마나 불행했을까? 얼마나 외로웠을까? 아내가 3,000명이면 사랑은 없는 거야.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사랑인데 사람들은 아내가 3,000명이면 사랑도 3,000개가 되는 줄로 착각하는 것 같아. 성적인 방종을 사람들은 행복으로 착각하면서 살아가. 그래서 아내가 3,000명이나 되고 이 여자 사귀고 저 남자 사귀고 막 그렇게 되면 행복할 것 같다라고 하는 환상을 가지고 살지만 그렇게 되면 사람은 점점 더 외로워져. 왜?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지거든. 사랑은 귀한 것이야. 그래서 그 귀한 사랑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 그런데 귀하다는 말에 반대말이 있어. 귀하다는 말에 반대말은 두 가지야. 하나는 흔하다. 그 다음은 천하다. 그러니까 흔한 건 귀하지 않아.
귀한 것은 하나야. 옛날에 우표를 모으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런데 세계에서 두 장밖에 없는 우표가 있었대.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얼마나 비쌌겠냐. 두 장밖에 없으니까. 근데 두 장을 가진 사람이 돈을 많이 주고 상대방에게서 그 두 장 있는 우표를 샀대. 엄청난 돈을 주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텔레비전 카메라가 보는 앞에서 그 우표를 찢었대. 그 엄청난 돈을 주고 산 우표를. 그 사람 바볼까? 아니야. 예를 들어 그 세계에서 두 장밖에 없는 우표가 예를 들어 100억이라 그래봐. 그지? 100억짜리를 찢은 거야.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우표는 한 장밖에 안 남잖아. 그러면 쉽게 말하면 우표가 두 장일 때는 한 장에 100억씩이라고 얘기하면 찢어버리면 한 장 남은 우표는 100억이 되는 게 아니야. 그거는 수백억이 값이 뛰는 거야. 왜? 이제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전에는 두 개라도 있었는데 하나밖에 없으니까 정말 귀한 거잖아. 정말 귀한 건 하나뿐인 것이야. 그런데 중국 황제는 그 소중한 아내, 사랑하는 사람을 3,000명이나 뒀잖아. 그렇게 되면 사랑이 3,000개가 되는 게 아니라 3,000분의 1로 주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외로웠을까. 정말 사랑을 모르고 그는 얼마나 외로웠을까 하는 생각을 할아버지가 했었어. 할아버지 그때 아이들이 아직 어렸을 때인데 91년도니까 그러니까 큰 아들이 13살 그랬나? 그치? 13살, 14살 뭐 요럴 때였는데 그때 아이들에게 편지를 썼어. 중국 황제 얘기를 하면서 아빠가 이런 생각을 했다. 그런데 아빠는 내 엄마 한 여자만 사랑해. 그래서 아빠는 중국의 황제보다도 더 행복해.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할아버지가 편지 썼던 기억이 있어. 너희들도 이 다음에 내 아내 한 여자만 평생 사랑하며 살거라. 이렇게 편지를 보냈던 기억이 있어. 91년도에. 요즘 세상은 성적으로 매우 방종한 세상이야. 그냥 쉽게 성적으로 타락하고 그게 아무런 흠이 되지 않고 그런 기회가 사방에 깔려 있는 거야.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행복할 것 같이 쾌락을 행복으로 착각해. 쾌락은 행복이 아니야. 쾌락은 사랑이 아니야. 그걸 하면 할수록 마치 마약을 먹는 것 같아서 마약을 먹으면, 할아버지는 먹어봤지만 잠시 황홀하다며 그것 때문에 마약을 손을 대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깊이 이렇게 중독이 돼서 사람은 사망으로 병들어가잖아.
성적인 방종과 쾌락도 마약과 같은 거야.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성적으로 무너뜨리려고 사방으로 유혹을 해. 이런 시대에 성적인 순결을 얘기하고 간음하지 않고 한 사람만 사랑하고 산다 그렇게 하면은 바보 취급받을는지도 몰라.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처럼 여겨질는지도 몰라. 그런데 하나님이 옳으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이 있어. 간음하지 말아라. 성적으로 방종하지 말아라. 쾌락을 쫓아 살지 말아라. 쾌락이 아니라 사랑이다. 사랑은 한 아내, 한 남편을 평생 사랑하여 사는 것인데 그렇게 살면 소중한 것을 얻어. 사랑을 얻어. 하나뿐인 사랑을 얻어. 그리고 가정을 지킬 수 있어. 많은 세상의 사람들을 보면 너희들도 텔레비전이나 이런 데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꽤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성적으로 실수해서 그냥 패가망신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혼도 해야 되지, 가정도 잃어버리지, 자녀들도 잃어버리지. 그렇게 되면 그게 얼마나 대가가 무섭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희들의 성적인 순결을 지키면서 살라 말씀하시는데 너희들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 말씀을 마음에 이렇게 새기고 세상 사람들이 놀릴지도 몰라, 바보 취급할는지도 몰라. 그러나 성적인 순결을 지키는 사람이 바보가 아니야. 그들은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 귀한 사랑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데 너희들 간음하지 말라 하는 말씀 그냥 마음에 굳게 새기고 하나님 그렇게 살겠습니다 약속할 수 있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하나님, 옛날에 소돔과 고모라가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고 하는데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소돔과 고모라 못지않습니다. 성적으로 얼마나 문란한 세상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성적으로 얼마나 타락한 세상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소중한 사랑을 잃어버려가고 있습니다. 사랑을 쾌락과 착각하고 쾌락으로 사랑을 팔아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가정도 지키지 못하는 외로운 사람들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계명, 간음하지 말지니라, 성적인 순결을 지키거라 하는 말씀을 어려서부터 마음에 새겨서 잘 지킴으로 소중한 사랑의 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 사랑하는 자녀들과 아름다운 가정의 복을 누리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십계명의 말씀이 다 귀하지만 요즘 시대에 꼭 마음에 새겨야 할 가장 귀한 말씀 중에 하나를 오늘 할아버지는 7계명이라고 생각해. 그 7계명을 간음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지키면 많은 복을 받아. 할아버지도 그 복을 받았잖니. 그래서 가정을 잘 지키고 자식들에게도 존경받고 가정을 잘 지키고 그래서 복을 많이 받았는데 할아버지가 실수했다면 다 잃어버렸을 거야. 그런데 간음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바보처럼 지켜서 이렇게 복을 받는데 너희들도 꼭 그런 사람들 되기를 바란다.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